지금 프라임이 계속 걸리는.
먼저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하신 분을 애도하고 실종자의 빠른 귀환을 위해 성심을 다하겠다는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와 집중호우로 상황이 매우 엄중한 시기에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춘천시는 이번 소양댐 전복사고에 소양강 전복사고의 책임을 통감하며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재난안전의 최일선에 있어야 할 시정부에서 이번 사고가 벌어진 것에 대해 깊이 사죄드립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매우 뼈아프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이번 사태의 수습을 위해 시장 이하 모든 공직자들이 총력을 다해 실종자를 찾고 유명을 달리하신 분에 대한 예우를 다하겠습니다. 또 경찰 수사 등의 성실껏 임해 실종자 가족과 시민들이 한치의 의문이 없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시는 오늘부터 시청 직원들도 동원해 실종자 찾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애끓는 심정으로 생환을 기다리는 실종자 가족의 안전을 지키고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경강교 하단에 설치된 현장 지휘본부가 급박하게 꾸려져 시민들께 바로 설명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수색 작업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현장에 상주하면서 소방당국과 경찰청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소방청과 경찰청 그리고 우리 시 공무원 등 1,400명이 경강교에서 팔당댐까지 육상과 수면 수색을, 김포공항 인근 행주대교까지는 항공 수색을 진행합니다. 헬기도 10대 늘리고 배도 27대 투입해 항공 수상 등 전방위 수색을 하겠습니다. 또한 특별히 군 병력 지원을 요청드렸고 또 지역에 있는 자원봉사자, 마을 주민들께서도 수색에 함께 해주시기로 하였습니다. 사고 원인은 현재 경찰에서 신속하게 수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규명될 것으로 봅니다.
특히 수사 관련해서는 생존하시는 분도 있고 이미 광역수사대에 어제 저희 직원들이 이미 1차로 조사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그 수사에 협조를 할 것이고요. 필요한 사항은 성실하게 저희도 답변 드리거나 보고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춘천시정부는 책임에 대해 추호도 사실과 정황을 숨기거나 왜곡하지 않겠습니다. 잘못된 파악이거나 추후 확인된 내용이 있으면 다시 정정 또는 있는 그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에 못 미치더라도 조금 더 시간을 주시면 수사와 별도로 미진한 부분을 더 명확하게 파악하겠습니다. 또 경찰 수사는 이미 진행이 됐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미 구조된 현장에 계신 분도 계시고 또 그 수초섬 작업을 하고 있었던 업체 관계자도 생존해 계시고 또 담당자들도 현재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 한치의 숨김도 없이 그대로 다 조사 과정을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사실관계가 밝혀질 거라고 보고요. 책임 부분도 규명이 될 거라고 봅니다. 속타는 심정으로 원활한 수색을 위해 소양강댐, 의암댐 방류를 중단해 달라고 저희는 오늘도 주문을 하였고 정부 또 강원도 허영 국회의원님과 협력하여 노력 중입니다만 통제상의 문제가 커서 방류량만 현재 상황은 줄인 상태에 있습니다. 춘천시 정부와 저는 신속한 수색과 피해 수습을 위해 성심과 예의로 모든 역량을 다하겠습니다. 저와 우리 시 직원들은 무엇보다도 가족분들의 눈물과 아픔을 헤아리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저희가 그 책임을 다 하고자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리 직원들이 같이 답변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장님, 춘천시가 파악한 사고 상황 CCTV를 통해 확인한 내용.